지금 보니까 무슨 섬에 온 것 같이 잘 온 것 같네. So cute. 바닷가. 여기 무슨 진짜 무슨 별장에 있는 것 같아. 이게. Cute. 너무 아름다운데요, 여기. 와. 일단 여기 공짜라고는 하는데. 와.
이백 바트? Can I sit anywhere? Anywhere? Any table? Okay?
Mm-hmm.
Okay. Yeah, I just have a beer and uh, you take card? Card, okay? Card?
คืออะไรวะ เมนู
Yeah. Okay. Yeah. 음. 맛있네요. 음, so peaceful. 너무 시원하다. 어. 선블락을 발라서 다행인가 이거. 아, 너무 좋네요. 파타야 비치 오면 사이카이 비치를 꼭 오길 추천한다. 내 유튜브가 많이 어설프지만 고프로가 없는 관계로 좀 이해를 부탁합니다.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야, 마치 만화의 한 장면에 나오는 것 같구나. 여긴 완전히 신혼여행의 place 같은데요, 이거? 야, 이런 게 있다니. 오, 오, 생각보다 센데? 와, 여기 바닷가가 크진 않지만 공기, 바람, 냄새, 자연, 네 박자가 다 이루어졌구나. 아, 하나님의 뜻도 이렇게 했구나. 본질을 잘 통찰하라.
There is a monkey. Monkey tree. 한 마리, 두 마리. Wow. Monkey들이 있다니. Monkey 안녕. <laughs> Where are you going, dog? 카약을 한번 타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카약을 공짜로 태워준다고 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So only me? Me on the kayak? Oh.
지금 카약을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카약 공짜. 조심해서 타야 되는데 이거 혼자 타라 그래가지고 이거 어우 저겼는. 짜자잔 짜자자자. 와우, 카약을 타다니. 어, 제트스키도 있고. 너무 잘 탔다. 팁이라도 줘야 되나 이거? 와, 너무 잘 탔다. 이제 가야겠구만. 자, 카약도 타고 여기 바닷가 진짜 강추하긴 합니다. 릴렉스하게 휴가를 즐기고 싶다면 이 바닷가를 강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면은 주소하고 이름 꼭 붙일게요. 와, 진짜 여기가 날씨가 진짜 물도 따뜻하고 진짜 좋네요. 아유, 우리 강아지들이 날씨가 그래도 태국은 따뜻해서 강아지들이 잠자기는 진짜 꿀 휴양지네, 꿀 휴양지. 춘식이, 춘삼이, 미영이. 아유, 귀여워. 건강해라. 삼촌은 또 간다. 그리고 진짜 생각나는 게 여러분, 방콕이나 타일랜드 어디든 볼트라는 앱을 다운받아야지 택시가 그랩보다 좀 더 싸고 뭐 오토바이로 탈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은 택시도 부를 수 있고 또 언제든지 안 오면은 다시 캔슬하고 또 새로운 걸 부를 수도 있고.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볼트, B O L T. 태국에서 쓰는 택시 앱.
어? 택시 왔다. 갑시다요. 오. Hello, sir. 어. 일단 삼십 불짜리 육백 바트에 삼십 분.
오케이.
바나나. 지금 바나나를 일단 샀어. 백 바트 주고.
ไปไหนนะ
와. 와. 생각보다 잘 가는데요, 이거. 음, 코끼리.
อ้าวคือเราอย่างนี้คือไงยี่สิบบาทนี่แหละไม่จะของไม่แห้งหรอก
와. 어, sir, when?
บนทุกคน
어, later, later. <laughs> That's everything?
โอเค
Wow. <laughs> What's your name?
ดาวโท เย่
Dauto. Boy, Dauto.
baby boy ten year
His uh, parents here? His mom, father?
mom mom เย่
Oh, mom over there. Okay. But when he can run, he can run too, right? He can run so fast. Elephant can run? No? 어, 생각보다 여기 경사가 심하네. Elephant가 진짜 크긴 크다. 와, 한 사, 사 미터 정도 높이. This, this okay?
응.
This,
오케이.
this my bring. Okay, okay. 오. <laughs> 코끼리 사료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그냥 바나나 맛이네요. 맛있습니다. 재밌는 네. 얘네들이 발에다가 체인을 건 게 아마 돌아다니지 못하게 하려고 그런가. 답답하긴 하겠다. 얘네들. 자연에서 또 돌아다니는 거. 와, 코끼리들이 가고 있다. 코끼리 똥 싸고 있다. 야, 엄청 크다.
Is everything alright?
Yeah, good. Thank you. Flyboard도 있고. Wow. Activity가 많네 여기. 이거 아침에 일찍 와야겠다. I should be in the morning. 진짜 계단 같네. Thank you.
Thank you.
야, 신세 참 엄청 relax하고 보인다. 놀이동산이 여기 그래도 없는 건 없고 일단 메인은 코끼리고 그 다음에 레저 스포츠 즐기고 싶다면 여기 오는 걸 강추합니다. 와, 사파리 파크.
진짜 많다. 이게 저렇게 크지? 대박입니다, 이거. 와, 쟤한테 깔리면 진짜 바로 사망이다. 비디오, 비디오. 너무 귀엽, 너무 귀여운 것 같지 않니? 코끼리. 와, 귀엽다. 어, 이거 커피 맛있다. 이십 바트.